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죠. 복음. 복음이 뭐냐? 누가 물었어. 응? 그러면 뭐라 말할래? 응? 그치? 예수는 그리스도. 늘 성경은 뭘 말하고 있냐? 똑같은 말이죠. 예수는 그리스도. 왜 예수 이름, 하나님 이름이 그리스도 알아야 되느냐? 인간 문제 해결해, 문제에 대한 답이라니까. 계속 진짜 이것만 선포해도 돼. 그럼 다 보여. 하나님 만나는 길, 죄에서 해방, 사단 이긴 권세. 그죠? 그게 답이다. 그래서. 그래, 이걸 가지고 계속 지금 이제 뭐라고 말하냐면은, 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이란 말은 말씀이 믿어져야 되는 거라. 여러분, 그 말씀은 이 영의 책이라서 다른 거는 쉽게 이렇게 읽어지는데 성경은 참 안 읽어져요. 근데 자꾸 읽는 습관을 들이면은 이제 하나님 생각이 든다니까. 나도 이번 주에 하나님 생각, 아유, 내 생각이 더 많다. 무슨 사건이 생겨. 그러니까 내 생각이 참 많구나. 너무 아유 부끄럽다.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 그래가 이제 요절 좀 생각나서, 그래 선포를 했어. 그래 좀 이제 말씀을 좀 하니까 좀 낫더라고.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좀 신앙 고백만 잘해도 돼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이 선포만 잘한 게 누구냐? 라합입니다. 라합은 한 게 없어요, 별로. 그 정탐꾼 숨겨준 것만 있지만 그 고백이 대단한 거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상천하지에 하늘과 땅에 살아계신 분이죠. 그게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은. 그래서 우리가 어렵지 않은데 사실은 이 복음이 내 것이 안 되면은 사실 이 응답도 기도 응답이 참 애매해요. 그죠? 그래서 기도 부분 보죠. 기도는 늘 또다시 예수는 그리스도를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내가 시행한다. 이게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계속 조금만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 뜻이 뭐냐? 그러니까 갈수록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은 참 기도 응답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 문제 해결이 아니고 그리스도 이름이 내 것이 되면 돼요. 아, 그분은 나의 주인이시다. 이거 깨달으면 기도 응답이에요. 그분만이 제 문제, 사단 문제 해결한다. 이게 사실화되면은 진짜 기도 응답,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 없다 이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이것만 정리돼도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뜻이 뭐냐? 너 나나 제대로 알아라. 제가 이번 주에 영성 상담 했는데 이 애들을 중학생들 다 했어요. 그걸 보면 다 바이블 스터디도 교회에서 한다, 뭐 다 한다. 근데 네가 믿는 하나님 이름은 뭐냐? 지금 얘들이 놀라운 사실은 조부모들 이름 하나도 몰라. 그래서 너한테 가르치라는 거야. 애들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이름. 그럼 이름 모르지. 왜 물어봤느냐? 너 하나님 이름 아니야? 그게 뭐 예수는 그리스도 왕 선지자 제사장 이거밖에 몰라. 나하고 몰라 관계가 된지. 그거 알면 기도 응답이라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 깨달은 것이 이제 뭐냐? 영적인 왕. 우리는 영적인 종이죠. 그죠? 우리가 좀 뭐 응답받고 안 받고 그 차원이 아니고 내가 복음을 안다. 이게 엄청난 거라는 게. 그 기도가 응답이죠. 그죠? 전도. 오늘 본문에서 길을 잃은 자, 길을 잃었어. 이건 어떤 자냐? 이게 응답 없는 자가 길을 잃다 했어요. 그럼 말씀 안 믿는 자가 길을 잃다 했어요. 그죠? 길을 잃은 자. 그러면 이 자에게 길 찾도록 해주면 돼요. 제일 길이 뭐냐? 하나님 만나야지. 하나님 만나야지. 그죠? 그게 이 3절을 잘 내 것이 되면은 어디서나 적용할 수 있어요. 그 길인데 길 찾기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만나면 된다. 그리고 너부터 해방받아라. 묶인 거 다 해방받아라. 사단 이미 그 권세가 있다. 우리에게 줬다. 이게 전도예요. 그죠? 오늘은 키가 그냥 길 잃은 자, 길 찾게 해주라.
주위에 길 잃은 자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러면서 렘넌트들에게 아주 제일 부모가 영안이 어두운 것이 뭐냐면 후대가 상태를 봐야 돼요. 사단의 문화가 완전히 아이들 장악해요. 그죠? 사단 문화가 아이들을 멸망시킨다는 게 서서히 분노케 하고, 그러니까 집중을 못해요. 그죠? 이렇게 이러는데 제일 치유 방법이 있다는 게 렘넌트. 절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해야 된다. 어릴 때부터. 늘 말하세요. 나는 지금 내가 상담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 야, 교회에서 뭘 가르치냐. 삼직을 정확하게 안 가르쳐. 그래서 애들 딱 앉으면은 그 요절 3개 이제 하고 6요절 하고 이제 다른 거 이제 지금 이번 주 거 이제 엘리사 보게 하고 또 다음 주 다니엘. 오직 예수 그리스도. 계속 아이들에게 말해야 돼요. 너희 주인은 예수다. 넌 예수 때문에 자유해야 된다. 어떤 문제에서도 자유해야 된다. 넌 사단을 알아야 된다. 사단을 알아야 사단이 이기. 애들이요, 사단 문화에 완전 장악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정말 시간을 내야 돼요. 아이들을. 지금 기도수첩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영상도 다 나오고 그 페이퍼도 나오고 아무도 안 해주는 거야. 애들이 조금만 해주면 스스로 한다니까요. 그렇죠? 네. 그리고는 우리는 당연히 아이들에게 세복의 아이로 키워야 되죠. 너는 딱 할게. 아, 여러분 이번 주? 지난주? 목사님 그랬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여러분 세계복음화가 이제 우리는 지금 237이잖아요. 그리고 5천. 그리고 우리도 좀 이렇게 다민족이 요 주위에 많은데 이제 기도하면서 찾아야죠. 나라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참 지금 우리는 여기에 관심 가져야 돼요. 어떻게 후대에게 좋은 영적인 것을 줄 것이냐. 예, 제가 이래요. 애들이 오늘 노아가 뭐라냐. 할머니는 왜 하나님 얘기만 맨날 해요? 다른 할머니는 왜 안 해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할머니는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 얘기만 한다. 그래. 아, 그래서요. <laughs> 예. 서론.
자, 여러 가지 문제가 많는데 여러분 자신의 문제를 좀 잘, 육신적인 게 아니고 영적인 걸 말하죠. 영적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일 문제가 뭐냐, 기도 응답이 없대요. 맞습니다. 없는데 있는 척하고 다니고 몰라도 아는 척하고 다니고, 정말 우리는 시간이 살같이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벌써 이제 6월달 1년 반을 갔다니까 성경 봐야지. 응? 그러니까 일독하기로 약속했는데도 좀 생각을 해봐라고. 그러니까 기도 응답 없다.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이 답이 안 나오면 기도 응답은 죽을 때까지 없다니까요. 이 들은 소리 갖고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증거가 뭐냐? 기도 응답 없다. 말씀이 안 믿어진다. 말씀이 안 들리지도 잘 안 해요. 지금 내가 영적인 걸 사모하지 않는, 그건 죽을 병 걸린 사람은 돼요. 그리고 특별 암 걸리거나 막 이런 사람 된다니까. 지금 뭐 잘 먹고 잘 산다, 막 평안하다 이러면 이게 안 되는 거야. 기도 응답도 안 되고 말씀도 안 봐지고 말씀이 이렇게 기가 나하고 안 맞다는 거야. 내하고 안 맞아. 이게 문제죠. 그래서 이게 개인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선포라는 거죠. 그래서 선포해야 돼요. 그죠? 그러면서 그러면은 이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신앙생활은 제일 먼저는 하나님 말씀이 나하고 맞는지, 나하고 맞아야 돼요. 확인하셔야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라도 이게 전부 다 이 우상숭배하는 자잖아요. 그죠? 그래, 점치는 자, 점치는 자, 이 자잖아. 그럼, 이게 아니죠. 이쪽에죠. 이 여섯 가지 불신자 상태는 결국은 여기는 사단이 잡혔는데, 사단 잡힌 자의 특징이 뭐냐? 점친다니까. 그게 무당하고. 근데 우리는 뭐냐? 영원한 하나님, 영적인 왕이 되시는 이분을 우리는 완전 영적으로 내가 증거가 있든지 뭐가 있든지 영적인 종이라니까. 이 관념이 있어야 되네. 여러분, 그래서 이걸 꾸준히 외우면은 메시지 듣기 아주 쉬워요. 그러면 말씀이 나하고 맞냐는 거야. 제일 중요한 게 예수는 그리스도가 답이 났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성경 요절이 요 관점으로 다 보여요. 66권이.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신앙생활에서 제일 이제 또 <clears throat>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기가 찬 게 뭐냐면 우리 자녀가, 부모가 자녀에게 다 줬어. 근데 이 자녀가 준 거 다 잊어버려. 준 거 모르고 또 달래. 계속 달라 해. 똑같아. 주신 것. 주신 거 하면 또 여러분 또 생각하기를 뭐 받았지? 이거 받았다니까. 그리스도하고 신분권세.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저걸 한다니까. 그 주신 거 누리라는 거야. 주신 거 제발 누리라. 네가 준 게 엄청, 저는 일단 여러분 문제 생기면 내가 예수 믿잖아. 내가 예수는 그리스도 알잖아. 이거로 다 끝내야 돼요. 다 끝내야 돼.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 내가 유 목사님 생각하면 야, 참 여러분 내가 20년을 같이 있었다니까. 그러면서 풍파가 너무 많아서 그래도 딱 아무 그거 없이 가시면서 다 지나가더라고. 다 지나가더라고. 이렇게 막 주신 것은 못 누려. 그 정도가 아니고 또 뭐 하느냐면은 후대에게 전달을 못해. 제 하나님 원하는 거는 이거예요. 너나 누리고 그리고 후대에게 전달해라. 지금은 우리는 후대예요. 후대를 살려야 돼. 여러분 좋은 거 공부시키고 좋은 데 지우고 좋은 옷 입히고 아무 관계 없어요. 아무 관계 없어요. 영적으로 안정에 가져야 돼. 그렇죠? 그래서 영적인 거를 계속 줘야 돼요. 그러면서 오늘 저 본문에서 이제 뭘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거. 그래서 제일 먼저는 흑암 세력. 이게 꺾는 권세를 줬거든. 근데 사용을 안 해. 몰라. 이게 이제 모든 메시지가 항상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 계속 뭐가 나오냐면 무당, 점술 이런 자들 가까이 하지 말고 그래 무시해라, 업신여기라, 이게 없애라, 나중에 그렇게 가지나. 그리고 흑암 꺾는 권세를 줬어. 그래서 19절에 보면은, 19절이 아니죠. 10절 11절에 11절에 보면은 이 무상, 우상, 무당 이들을 가까이 하지만 이런 자들이 많으니까 권세를 줬다니까. 왜 줬죠? 사단 꺾는 권세를 줬다니까요. 그렇죠? 저거는 권세예요. 사용하면 되는 거라. 그래서 이걸 계속 24회라는 거죠. 이 펜이 이거 하나 가져와야 돼. 뚜껑을 놔야 돼. 그래서 이 권세 중에 여기에서 제일 기억해야 될 게 어떤 권세냐 하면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왕으로 오셨다. 그죠? 그리고 죄 문제 해결하는 제사장으로 오셨다. 영적인 제사장, 영적인 선지자, 길을 제시하 빛으로 오셨다. 이게 흑암 꺾는 권세예요. 성경을 메시지를 조금 이렇게 풀어주면은 아 맞다 이런데 이게요 이래도 못 알아들어. 그게 영적인 왕 하면 딱 머릿속에 왕, 선지자, 제사장 이걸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절을 뭐 우리가 다 외우는 요절 이거잖아요. 그죠? 이걸 다 꺾었다 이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 뭐 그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창세기 3장 뭐 그러면서 뭐 많은 요절들인데 우리가 이 누가복음 10장 19절 뭐 이런 것들이 사단을 꺾을 권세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많이 꺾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죠? 여러분 이렇게 요절을 외우는데 이게 어느 날 계속 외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말씀을 딱 들으면은 딱 도입할 수 있고 생활 속에서 어려움이 있으면 요절이 딱 생각난다니까요. 알죠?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모든 삶을 책임지신다 했죠.
네, 그게 19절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개인이 이제 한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주는데 그 말씀을 내 입에 두라. 내가 말을 줄 테니까 그 말씀을 입에 두라. 그래서 그 말씀을 듣지 않으면 벌을 내린다 이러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여러분 그리스도만 이게 정리가 되면은 삶의 가치가 달라요. 다른 거는 다 2순위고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것이 1순위 돼요. 그래서 정리를 딱 해주죠. 교회 주인, 우리의 주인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영적인 왕으로 있다 했죠. 그러면은 우리의 주인은, 우리는 우리의 주인은 있는데 우리는 어떠느냐 하면 늘 영적인 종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왕과 종이죠. 그 말은 다 줬기 때문에 육신적인 종 상하관념이 아니고 하나인데, 항상 우리는 역사 증거가 있거나 무슨 축복을 받거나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 영광. 그러니까 우리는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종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오늘 특별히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게 이제 좀 정리돼야지. 이 교회도 여러분, 교회다 자칫하면은 누구 뭐 이게 아니죠. 목사다 뭐 중직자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교회 주인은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면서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제 좀 이제 뭐 옛날에는 중직자 장로에게도 이렇게 하셨고 말씀을 주셨고, 그러나 지금은 이제 목회자나 장로나 다 이게 목회할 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복음 깨달은 사람 누구든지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 있죠. 그래서 그게 특별히 이제 주의 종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잘 심부름해라고. 근데 이것도 심부름하는 종이에요. 섬기는 종이에요. 그죠? 심부름하는 종. 섬겨야 돼.
왜냐하면 주님을 섬기듯이 성도도 섬겨야 되고 섬김의 종이죠. 근데 참 분리 말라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지금 문제 많은 것이 교회가 내 교회다. 또 중직자도 내가 좌지우지한다. 이런 것들은 다 탈락이라잖아요. <laughs> 네, 성도들은 제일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이거 안 믿어지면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믿도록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는 꾸준히 말씀 보고 주기도문을 외우든지 그리스도 선포만. 그래서 제가 그리스도 선포해라는 거예요. 선포하는 게 제일 나아요. 그 다음에 예배를 아주 중요하게 얘기해야 돼요. 예배. 그래야 어떻게 되냐? 영적 눈이 떠요. 눈이 열린다니까. 영적 눈이 어두우면 어떻게 되냐? 제일 중요한 게 후대입니다. 여러분 자녀예요. 그래서 영적 눈이 어두우면 자녀들이 사단에 끌려가는지 그것도 몰라. 예, 여러분 그 아이들이 변화 성장 과정도 있지만 영적으로 해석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은 가장 중요한 게 예배와 말씀이죠. 그래서 눈을 뜨면은 이제 영적 눈이 떠야 돼요. 뜨면은 뭐가 보이느냐? 흑암이 보여요. 전 세계를 잡고 있는 흑암. 이 흑암이 우리를 뭐냐? 우리의 자녀를 잡고 있다니까. 이런 것들이 보여야 된다는 게. 이건 전 세계라니까요. 전 세계 흑암이죠. 그래서 자꾸 이제 우리는 종의 자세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래야 되죠. 그래서 오늘 이랬습니다. 부모가 꼭 할 일이 있는 것은 나에게 주신 말씀, 오늘 들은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신 말씀 하나만 잡으라 그러죠. 그래서 꼭 메모해서 체험을 해라 그러죠. 영적 체험을 하든지 말씀을 체험하든지, 그죠? 이 무슨 말이냐? 말씀 성취를 꼭 봐야 돼요. 오늘 본문에 지금 예를 들면 있죠. 야, 주위에 우리 가문에도 무슨 점쟁이가 있잖아요. 우리 가문에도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우리 주위에 옛날 내 또래 되는 사람들 집안이 다 그런 사람 많더라고 보니까. 아, 그렇구나. 이게 이제 다 보이잖아요. 야, 우리 가문의 흑암이 이게 참 그렇구나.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종이다. 이것도 아주 잡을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정말 말씀을 늘 하고 예배에 생을 걸어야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 주일은 아이들에게도 그래야 돼요.
제가 옛날에 어떤 권사님이 뭐라느냐면, 그때 집회 많이 하는 권사님이었어요. 몸이 눈 떠갖고 움직일 정도 되면은 예배 드리는 거를 소홀히 하지 마라. 그분은 아예 새벽 기도고 금식 기도고 그랬죠. 그래 하시던 분인데 살아가면서 가만히 보니까 맞다. 갈수록 이 사람들의 예배를, 주일 예배를 우습게 여기고 좀 그렇게 하구나 하는 걸 참 많이 봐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뭐 안류주일이라고 그러죠. 그럼 안류를 위해서 우리도 헌신하지만 조금 기도 제목만 좀 정확하게 잡아야 되죠. 자, 흑암이 세계화를 하죠. 막는 길이라고 그랬죠. 흑암이. 특별히 이제 우리 후대들을, 그래서 237, 5천이 사실은 미국이 강대국이니까 여기 많이 와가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이제 꼭 할 얘기가 있죠. 특별히 우리 후대들이에요. TCK 지금 그 중직자 그 있고 또 전도사 반도 있고 다 있어요. 평신도가 또 전도하는 뭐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다 그 하려면 많이 해요. 각 교회에서 많이 해요, 지금. 이런 자들에게 자, 뭘 해야 되느냐. 이 자들에게 꼭 알려야 될 게 뭐냐면 이 사단의 12가지 정체 이런 걸 말해야 되고, 그 다음에 7가지 여정으로 통해서 답을 자꾸 말씀으로 답을 줘야 돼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풍성해서 타민족 또 오천민족, 족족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이 사단의 실체를 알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무장하도록 그래야죠. 그러면서 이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내가 사는 이유가 뭐냐 좀 정리하는 게 오늘 전체 메시지의 마무리예요. 하나님 주신 것, 뭐래? 하나님 주신 거. 뭐래? 그리스도, 7가지 축복. 그것만 잡아도 돼요. 알죠? 하나님 주신 거 누리고, 바르게 누리고, 후대에게 전달해야 돼. 자녀에게 사실은 그거 자꾸 그거 외우게 하고 그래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신 권세, 그죠? 권세를 누리면서, 흑암 꺾는 권세죠. 누리면서 사명을 감당해야 돼. 사명 감당은 전도 선교죠. 네. 전도 선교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참 이게 이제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교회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그것만 담나면은 자꾸 미래를 이래 열어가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딱 그리스도 언약 잡으면은 하나님의 미래를 이래 잡게 하셔요. 열어주셔요. 문제는 한 명, 두 명 이렇게 신실한 크리스찬이 세워지는 게 중요한 거지. 이렇게 내가 정말 내가 주신 거 누리고 후대를 전달해야 되겠다. 주신 권세 해서 사명 감당은 전도예요. 선교예요. 그리고 이 교회는 계속적으로 내 자신에게 하는 얘기예요. 교회당도 그렇고 교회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그것만 되면은 교회에서 그리스도 얘기만 계속해도 미래는 되게 돼 있고 우리 개인도 되게 돼 있어요. 아멘. 기도하죠. 하나님, 매주 생수 같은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영적인 왕으로 임재하셔서 우리 개인이 살게 하시고 또 교회가 살게 하시고 세계를 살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영적인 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지혜의 영을 주옵소서. 정말 사단이 있음을 알고 12가지 전략에 처절하게 하나님 빨려 들어가지 않고 그리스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